안녕하세요. 미국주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드랍쉬핑 사이트 디자인에 관련해서 너무 좋은 예가 있어서 그걸 나누고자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사이트는 저와 개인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제가 뭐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의 사이트는 전혀 아니고요. 제가 소셜미디어에 들어가서 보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 다른 셀러들이 돌리는 광고를 체크하고 싶어서 볼 때가 많은데, 이 사이트는 그래도 dropshipping으로 참 잘 만들어진 사이트인 것 같아서 그래서 공유를 하고 싶어서 올리게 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스크린에 보이는 이 사이트인데요. 제일 첫 번째 딱 보이는 게 커다란 배너가 보여요. 그래서 커다랗게 어떤 제품인지에 대해서 대충 이미지만 봐도 어떤 내용인지 알 것 같이 이렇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이 제품은 이게 메인 제품인데요. 아마 이게 제일 잘 팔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제일 첫 번째로 딱 보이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 핸드폰을 이렇게 장착을 해놓고 라이트도 있고요. 내 얼굴을 비칠 수도 있고, 그리고 책상을 비추게 해서 영상을 찍을 수 있게끔 스탠드로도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고요. 알리바바, 1688 사이트 그런 곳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바로 그전 영상에서 그 드랍쉬핑 제품 리서치에 관련해서 제가 영상을 하나 1월 5일 날 올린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 영상 안에서 얘기했던 게 비슷한 제품 한두 개 정도 업그레이드된 제품을 같이 이렇게 해서 팔든가 그런 사이트를 저는 추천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사이트가 딱 그런 사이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첫 번째 버전은 아마존에서 만약에 보시게 되면 리뷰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 제품 자체가. 근데 이제 두 번째로 업그레이드가 된 제품이 이 제품인데요. 이제 라이트가 좀 더 크게 나오고, 그러니까 네모로 돼서 크게 나오고, 그리고 사이즈가 좀 바뀌었고요. 그러니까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된 그런 제품인데요. 요거는 조금 리뷰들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제일 메인 제품, 그리고 이 두 번째 업그레이드된 제품이 보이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리뷰를 보이게 할 수 있는데, 이분은 룩스라는 거를 이용을 했어요. 쇼피파이 앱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요렇게 요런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사이트 리뷰를 보이게끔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전 개인적으로 elfsite.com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요 사이트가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 사이트인데, 요 사이트에서는 위젯을 가게 되면 구글 리뷰라든가 아니면 아마존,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게 알리익스프레스 리뷰를 가져오는 건데, 이게 좋은 게 내가 보이게 하고 싶은 리뷰들만 보이게 할 수가 있어요. 뭐 영어로 적혀져 있는 리뷰만 보이게끔 한다거나 아니면 별점이 4개 이상 되는 것만 보이게 한다거나 이렇게 좀 필터를 이용을 해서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인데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용을 하시지 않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셀러처럼 다른 이렇게 Shopify에서 직접 제공하는 이런 서비스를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가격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가격 보시고 그리고 뭐 구매하시고 결정을 하셔서 이렇게 리뷰들만, 원하는 리뷰들만 보이게끔 할 수 있는 사이트에 이렇게 집어 넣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저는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왜냐면 제품을 사려고 하는데 좋은 리뷰들만 쭉 있으면 아무래도 좀 아, 이거 좀 거짓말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아, 한번 구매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딱 위에서 배너로 뭐 free shipping worldwide 있고 그다음에 30일 동안 money back guarantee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만 보면은 아, 이거 한번 사볼까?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메인 페이지이고요. 그래서 메인 페이지는 굉장히 심플하게 돼 있어요. 어떤 제품을 팔고 있는지 굉장히 좀 편안하게 볼 수 있게끔 Shopify로 만들어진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Our Products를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 제품들이 다 엄청 잘 팔리는 것 같지는 않고 제일 메인 제품인 이 첫 번째 제품이 제일 잘 팔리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원래 가격은 107불 99전인데 지금 사면 74불 99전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세일이 8시간 31분 남았습니다. 그리고 뭐 쿠폰 코드가 요겁니다. 이런 식으로 보여지게 해서 조금 더 사람들을 더 끌어당길 수 있게 이런 방법을 이용을 하고 있고요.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버튼이 계속 움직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한 번 버튼이 한 번만 딱 움직이고 그냥 멈추게 하는데 이분은 계속 움직이게 해놨더라고요. 짧게 description이 있고 그리고 언제 배송을 받을 수 있는지 1월 14일에서 25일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직접 오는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 사면 74불 99전이고 두 개 사면 134불 98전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디스카운트를 주게 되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하나 살 걸 두 개 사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거 나 친구한테 하나 선물을 해줄까? 이런 식으로 많이 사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저도 그렇지만 사진을 항상 저는 왼쪽에다가 이렇게 놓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왼쪽에다가 이렇게 갤러리를 넣고 영상을 넣을 때도 많고요. 그리고 밑에를 보시면 같이 살 수 있는 번들로 해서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제품들도 넣고는 하는데요. 제 경험상 50%가 넘는 고객분들이 좀 이렇게 같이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메인 제품과 다른 제품들도 같이 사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파는 걸 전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시면 이제 좀 더 긴 description을 넣을 수 있는 곳이 나오는데요.
당연히 이미지도 같이 넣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글도 너무 많지 않고 이미지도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딱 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정보들을 다 집어넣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조금 어지럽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그러니까 정보들이 이렇게 많이 없어도 그래도 이 제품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특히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한데, 여기 보시면 플레이 비디오라고도 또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저는 이렇게 버튼을 만들지 않고 여기에 나오게끔 이렇게 해놓을 때가 많은데 옆에 이렇게 플레이 비디오를 넣으셨네요. 그리고 이제 description이 끝나면 그 다음에는 좋은 리뷰들이 적혀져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처음에는 별점이 5개만 보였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별점 4개짜리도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필터를 좀 이용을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 개인적으로 룩스라는 거를 이용해 보지 않아서 이게 그 필터를 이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리뷰만 보이게끔 하게 돼 있는지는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페이지가 너무 어지럽지 않고, 그리고 글들이 너무 많지 않고 영상도 있고 사진들도 이렇게 넣어놨고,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아, 이거 사이트 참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 dropshipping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트래킹을 할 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dropshipping을 하시는 분들은 Aftership이라는 그런 이제 사이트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track your order 뭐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생성을 해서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정확하게 Aftership을 사용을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dropshipping을 하시는 분들은 그 사이트를 많이 이용을 합니다. aftership.com이에요. .com인데 이 사이트를 많이 이용을 해서 이런 track your order 이런 페이지를 생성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사이트에 집어넣고, 그래서 고객분들이 직접 트래킹 번호를 집어넣어서 어느 정도 내 제품이 도착을 했는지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이메일로 이렇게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위에 메뉴를 보시면 홈 있고요. 제일 메인 페이지, 그리고 어떤 제품을 팔고 있는지 Our Product 있고, 그 다음에 트래킹 번호 보이게끔 하는 곳이 있고, Help가 있는데 거기에 Contact Us, 우리한테 연락을 할 수 있는 Contact Us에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심플하게 돼 있어요. 뭐 이렇게 배너가 있다거나 이제 그런 건 별로 없고요. 그러니까 디자인적인 거 이런 건 굉장히 심플하게 아무것도 없이 Contact Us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짧은 글들이 적혀져 있고, 그리고 이제 메시지를 집어넣을 수 있는 이런 곳이 있습니다. 이런 온라인 사이트에서 제일 좋은 거는 전화를 직접 고객분들의 전화를 직접 받지 않으셔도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이메일로만 같이 얘기를 하고, 아니면 이분 같은 경우는 페이스북을 이용을 했더라고요. 페이스북 메시지를 이용을 해서 고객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 놓았더라고요. 이 밑에다가. 그래서 그런 식으로 채팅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틀 정도 걸려서 메시지 답을 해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글을 적어서 Contact Us 페이지를 이렇게 만드셔도 됩니다. 이분 About Us 페이지를, 요 페이지를 굉장히 짧게 만드셨는데, 이렇게 짧게라도 만드시는 게 좋은 게 구글에서 이 페이지를 항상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람이 보는 게 아니라 구글에서 랭킹을 올리고 여러 가지를 볼 때 About Us 페이지가 사이트에 없게 되면 아, 이 사이트는 뭐가 부족한데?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시스템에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이제 웹사이트를 만들 때는 About Us 페이지를 저는 항상 만들고요. 그리고 Contact Us 페이지, 메인 페이지 뭐 이런 식으로 항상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About Us 페이지는 꼭 만드시는 걸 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그리고 FAQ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생각보다 고객분들이 이 페이지를 많이 이용을 하세요. warehouse가 어디에 있냐, 만약에 제품이 망가져서 도착했을 때 어떻게 되냐, 그리고 return policy가 어떻게 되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질문들을 이곳에 좀 적어 넣으시면 생각보다 좀 고객분들이 이쪽 페이지를 많이 이용해서 체크를 하시고 연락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사이트를 만들 때 dropshipping이든 이제 물건을 파는 사이트를 만들 때 FAQ 페이지를 항상 따로 만들고 있고요. FAQ 페이지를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그 옆쪽에 오른쪽에 연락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이제 같이 한 페이지 안에 같이 넣을 때가 많은데 이분은 좀 따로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같이 Contact Us 페이지랑 FAQ 페이지를 같이 합쳐서 만드셔도 되고요. 그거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트에 들어와서 고객분들이 또 제일 많이 보는 곳이 이렇게 밑에 보시면 Return and Cancellation Policy가 있고 Terms of Service 있고 Shipping Policy, Privacy Policy 이런 식으로 다른 이제 페이지들이 쭉 보여져요. 그래서 이런 거는 꼭 집어 넣으셔야 돼요. 만약에 이런 페이지가 없으면 어떤 고객분들은 대놓고 complain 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아, 믿을 수 없는 사이트라고 생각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지 않기 때문에 만드셔야 되는데요. 또 이런 드랍쉬핑 사이트, 내 개인 사이트를 만들어서 좋은 장점은 return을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이 사이트에서만 봐도 모든 return 고객이 직접 배송비를 내서 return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보시면 30일 money back guarantee라고 적혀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30일 되기 전에 아, 나 이 제품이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이제 seller한테 연락을 했어요. 이 seller는 이 페이지를 보여주면서 그러면 return 하세요. 하지만 배송비는 직접 내셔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하겠죠. 만약에 월마트라든가 아마존 이제 이런 다른 플랫폼을 이용을 하게 되면 그곳에서 이용하고 있는 return policy를 이용을 하셔야 돼요. 내 제품을 팔고 있더라도 그 사이트가 정해놓은 그 policy에 따라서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return이 무슨 내용으로 무슨 return이 들어와도 아마존, 특히 아마존이나 월마트 같은 경우는 return 비용도 seller가 직접 제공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런 개인 사이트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리턴 비용은 고객분이 직접 비용을 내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Shipping policy를 이렇게 보게 되면요. 아마존은 좀 덜한데요. 제가 월마트에서 물건을 팔아보니까 그 배송이 분한테 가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USPS를 이용을 하든 UPS를 이용을 하든 어떤 캐리어를 이용을 해도 배송이 딱 그 집에 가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뭐 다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실수가 당연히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월마트인 경우에는 제 경험상 제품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제품을 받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월마트에 연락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월마트는 전부 다 받아줍니다. 배송이 됐든 안 됐든 사인을 받든 안 받았든 무조건 리턴을 다 받아주고요. 리턴이 아니죠. 제품이 없더라도 다시 돈을 돌려주는 이제 그런 일들이 너무 다반사로 있더라고요. 월마트에서 물건을 팔게 되면. 그래서 그것도 단점 중에 하나긴 한데 아직까지 월마트가 그런 정책을 바꿀 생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월마트에서 물건을 파실 때는 그걸 조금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은데요. 근데 그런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월마트에서 물건을 팔 때. 그래서 여기에서는 아무래도 개인 사이트이기 때문에 만약에 잃어버린다거나 뭐 missing package가 있으면 따로 이렇게 페이지를 만들어서 shipping policy 안에 이런 식으로 집어 넣으시고 그리고 며칠 정도 걸려서 shipping이 걸리는지 배송이 되는지 이렇게 적어 넣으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handling은 24시간에서 48시간 이런 식으로 프로세싱 타임을 이렇게 적어 놨고요. 뭐 트래킹 인포메이션은 언제 갈 거고 뭐 어떻게 보내질 거고 이제 이런 정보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정책들을 이렇게 적어서 하실 수 있는 게 이제 개인 사이트에서 파실 때의 장점입니다. 지금까지 좀 장점들을 좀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근데 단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고객 서비스를 직접 하셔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품이 왜 이렇게 늦게 오냐 이제 그런 컴플레인이라든가 이 제품이 뭐 한 달 안에 한 달 딱 지나고 나서 고장이 났다, 어디 뭐 부서졌다, 이제 이런 메시지들이 막 오기 시작해요. 생각보다 좀 많이 이제 그런 이제 고객 서비스를 좀 많이 하셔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조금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쩔 때는 물건을 다 받고 그분이 자기 본인의 크레딧 카드 회사에 전화해서 난 이 제품을 산 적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리포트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개인 사이트를 이용을 하실 때는 이제 그런 것도 조금 생각을 하시고 이제 그런 게 조금 단점이긴 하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게 너무 싫어서 월마트나 이제 아마존 그런 창고에다가 대량으로 보내놓고 물건 파는 거를 선호를 하는 편이긴 해요. 그러니까 제가 전혀 고객 서비스를 하지 않는, 솔직히 드랍쉬핑 사이트를 만들어서 물건을 팔고 있더라도 저 좀 약간 소심하게 하는 편이고요. 될 수 있으면 차라리 그걸로 아마존이나 월마트, 뭐 엣지, 이베이 이쪽에서 좀 많이 광고를 돌리고 이제 그쪽으로 좀 비용을 많이 쏟는 편이긴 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저는 또 애가 있고 아무래도 이제 제일 또 메인 일은 또 집안일이기 때문에 애기 봐야 되고 또 둘째도 나오고 <laughs> 그래서 전 좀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는 조금 좀 이제 편안하게 아마존 창고라든가 월마트 창고를 이용을 해서 그곳에서 직접 해주는 걸 저는 이제 그런 쪽을 선호를 하는 편인데, 만약에 dropshipping을 하시길 원하신다면 이런 사이트를 Shopify를 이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워드프레스라든가 아니면 뭐 또 다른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쪽을 이용을 하셔서 사이트를 만드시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Shopify가 제일 좋은 거는 Shopify를 이용을 하시면 아무래도 호스팅도 따로 오고요. 사이트를 계속 이용하실 수 있고 뭐 따로 업데이트, 뭐 업그레이드 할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Shopify를 저는 처음에 웹사이트를 전혀 뭐 이렇게 만드시거나 그러신 분이 아니라면 이미 물건을 팔게끔, 그리고 dropshipping을 하는 셀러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기능들도 같이 있고요. 가격이 좀 비싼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굳이 많은 기능들을 넣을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분을 봐도 아까 그 룩스라는 걸로 이렇게 뭐 리뷰를 보이게끔 하는 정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팝업 페이지 나오게 하게 돼 있고, 옆에 이런 식으로 이 플레이 비디오 요 버튼 같은 경우는 테마에서 같이 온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다른 사이트 다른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버튼을 이용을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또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런 사이트를 만드실 때는요, 당연히 광고를 돌리셔야 돼요. 제가 본 광고는 이거예요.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본 광고인데요. 이분은 영상을 이렇게 올리셨어요. 딱 보자마자 아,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정확하게 딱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영상 같은 경우는 알리익스프레스 똑같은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영상을 좀 편집을 해서 이런 중국어가 보이지 않게끔 해서 영상을 만드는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렇게 버튼, get offer 뭐 이런 식으로 버튼이 있고, 그리고 굉장히 짧게 이 제품이 어떤 건지, 그리고 지금 30% off를 하고 있고, 링크를 넣어서 버튼도 같이 넣어서 클릭을 하게 되면 정확하게 이 제품 페이지로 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광고를 돌리실 때 어떤 분들은 이 글을 길게 써야지 더 노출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렇게 짧게 써도 타겟만 잘하면 어떤 사람들한테 노출이 되는지에 따라 그거에 따라 굉장히 뭐 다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좀 사람마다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에 이제 광고를 할 때, 광고를 돌릴 때 좀 글들을 길게 <laughs> 적어가지고 했었는데, 근데 그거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 분처럼 정확하게 딱 포인트만 몇 개 찍고 그 다음에 이렇게 버튼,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타겟을 제대로 정해서 페이스북 안에서 뭐 인스타그램이라든가 구글이라든가 핀터레스트라든가 광고를 돌리는 거를 저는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요즘에 틱톡으로 광고를 많이 돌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효과가 좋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틱톡을 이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laughs> 이용을 하고 있진 않지만 저랑 같이 일하는 중국 에이전트도 저한테 얘기하는 게 틱톡을 이용하라. 이 틱톡을 이용을 하면 좀 더 세일이 많이 만들어질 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틱톡을 이용을 하시는 분들은 틱톡을 이용을 해서 또 이렇게 광고를 돌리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핀터레스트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핀터레스트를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많이 올리시는 것도 저는 또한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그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블로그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그렇게 이 제품에 관련해서 셀피를 어떻게 찍는 게 어느 각도가 좋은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계속 글로써 올리시는 게 저는 정말 추천을 많이 드리는데요. 그러니까 이건 정말 long-term으로 보시는 블로그가 있으시다면 long-term으로 보시고 그렇게 글들을 계속 올리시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드랍쉬핑 사이트를 long-term으로 갖고 계신 분들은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제품이 만약에 성공적으로 잘 팔리면 그럼 또 다른 제품을 생각해서 또 다른 이제 이런 비슷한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또 물건을 팔고요. 그래서 이렇게 글을 많이 써서 이용하시는 분은 없지만 만약에 long-term으로 이런 제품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올려서 파시길 원하신다면 요 제품을 계속 업그레이드 된 거를 이 똑같은 사이트에서 파시는 걸 원하신다면 저는 좀 글 써가지고 올리는 거를 저는 좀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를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분이 그래도 잘 관리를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제가 보여드리는 이 사이트는 제가 링크를 밑에 넣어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이렇게 비슷하게 사이트를 만들어도 참 좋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